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제가 도지코인 종목 좀 가지고 나왔으며, 최근에 다시 한번 반등하다 보니까 왜 반등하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영상 키게 되었고, 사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최근에 이 도지코인이 단기의 상승 추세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지난해 십이월 이후 이어진 회복세가 위협받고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었죠. 특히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여러분, 이 도지코인의 오 개월 상승 랠리가 종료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이제 주요 지지선인 자, 영 점 이육 달러가 중요한 변곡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엠에이씨디 이동평균 수렴 발산 관련 지표는 하락을 나타내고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줄 거예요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곧 출시될 수 있는 이 머스크 엑스머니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이죠. 자, 그러면서 오늘 차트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하나 더 추가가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여러분들 위해서 미결제 약정과 관련된 추가 랠리 가능성 요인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모든 방향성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왜요? 앞으로 이 자리에서부터 내가 매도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매집할지 고민될 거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그리고 뭐예요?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차트는 그동안에 길게 횡보하는 장세에서 박스권 형성했지만 등락을 반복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항상 여러분 고점에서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시-, 차익 실현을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그 전에 미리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죠. 바로 정보입니다. 여러분 정보는요, 좋은 정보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정보도 따라오기 마련이에요. 저는 객관적으로 볼 때 도지코인이 자, 한번 개미 털기 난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됐다? 라는 것은 결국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패턴이라는 겁니다. 전 그래서 자, 앞으로 어떻게 이 패턴을 유지할지에 대한 부분도 제가 함께 공유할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도했을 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특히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빠르게 정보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앞에 보이죠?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팔삼이 사구팔공 번으로 자, 문자로 도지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매매 타점, 특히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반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피드백과 함께 추가적인 대응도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결국 여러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세력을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상 우리가 코인을 매집만 할 수는 없잖아요. 매도를 해야지만 벌 수 있는 겁니다. 돈을요. 그래서 영상 포인트는 뭐다? 자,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방법, 그쵸? 알려드리면서 그게 바로 매도 타점입니다. 그리고 목표가 포함해서. 그리고 나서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결제 약정과 관련된 급증, 어떻게 영 점 삼삼일육 달러 돌파 시 추가 랠리가 가능한지 그 자료도 미리 준비를 했거든요. 자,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이 내용을 좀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 이미 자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어차피 정보는 뭐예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팔삼이 자, 사구팔공 번으로 문자로 도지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빠른 자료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제가 여러분들 이 도지코인과 관련해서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위해서 세력이 만약에 다 공개했더라면요, 무조건 돈을 버는 거겠죠. 하지만 이건 아니에요. 지금은요, 오히려 앞으로의 도지코인 일정과 더불어서 또 목표가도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부담 갖지도 마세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니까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팔삼이 사구팔공 번으로 자, 문자로 도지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앞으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당연히 도와드리고 공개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영상에 다 밝힐 수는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위험한 리스크는 반드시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기에 여러분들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제가 앞으로의 관련해서 자료를 함께 공유해 나갈 거고요. 물론 금전적인 요구나 유료 아니에요, 여러분. 무료입니다. 제가 또 자동 문자 시스템 통해서 전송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생각하시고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또 도움을 드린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도 채널을 좀 키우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충분히 또 소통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뭐 무슨 이득을 목적으로 하진 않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구독자 여러분에게 제 입지도 좀 올라갈 거고 여러분의 수익도 보면 저도 정말 기분 좋잖아요. 서로 윈윈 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 기회에 꼭 목표가 좀 받아가시고요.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요.
결국 판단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전송하는데 여러분 일 분도 채 안 걸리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질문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네, 여러분 이월달 이 단타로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제대로 좀 볼 수 있도록 제가 텔레그램방을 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좀 초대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위주로요. 왜냐하면 제가 현재 이 방에 삼백구십오 명이 참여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서 많은 정보를 함께 공유해 가고 있습니다. 특히 구독자 대박코인도 지금 추천받고 있고요. 각각 여기에 따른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세력 매수세 포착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뉴스 기사라든지 정보들도 함께 공유하고 있고 주도 테마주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지금 총 오백 명, 자, 오백 명까지 정원을 좀 제한을 두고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백 명 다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이 텔레그램 관련해서 무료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고요. 자, 앞에 보이는 숫자 있잖아요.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물론 무료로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링크 주소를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여러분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절대적으로 지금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확실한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래서 성투로 이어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간단하죠? 자, 공일공 이팔삼이 사구팔공, 공일공 이팔삼이 사구팔공으로 자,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빠르게 이월달 한 달 내내 기분 좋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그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확실한 결과를 만들어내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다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팔삼이 사구팔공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